안녕하세요, 광운인 여러분. 서울같이 인구가 많은 도심에서 살아가다 보면 불편하고 눈살 찌푸려지는 상황들과 종종 마주하곤 하는데요. 그런 여러분들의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해드리기 위해 서울 스마트 불편신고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그동안 서울시는 120 다산 콜센터를 통해 서울의 각종 민원 업무를 담당해 왔는데요. 하지만 통화량이 많아 전화 연결이 어렵다는 점이 불편사항으로 지적되곤 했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어플리케이션이 바로 서울 불편신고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시민들의 불편사항을 지체 없이 서울시에 직접 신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플입니다. 사용 방법도 아주 간단한데요. 문제가 되는 내용과 사진, 그리고 위치를 정확하게 기재하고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끝! 얼굴 보고 화내거나 전화로 분통 터트릴 일도 없다는 거죠. 이렇게 신고된 불편사항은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120 다산 콜센터로 직접 접수되기 때문에 관련 부서에서 최대한 신속하게 처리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진행 상황부터 처리 결과까지 이렇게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으니까 시민의식을 가지고 매의 눈으로 감시하자고요. 물론 이런 불편사항이나 불만사항만 접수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서울 도처에 분포된 재난징후 및 안전사고 요인에 대한 신고나 제안도 할 수 있는데요. 포상도 있대요. 살다 보면 생각하기도 싫은 복잡한 일들이 안 그래도 많은데 생활 속 사소한 문제들 때문에 계속 스트레스 받을 바에는 서울 불편신고에 정정당당히 쏟아놓고 불편한 마음 조금이라도 가라앉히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사이드 광운이었습니다. 안녕.